왔습니다. 왔습니다. 환자 말을 듣고 여기 와온 제가 나쁜 놈입니다. 지금 왔는데요, 저기서 저기까지 들어가려면요 죽어요. 제 옆자리를 비워놨다 그러더라고요. 붕어를 잡으려고 제가 여기 온 제가 나쁜 놈입니다. 그분은 죄가 없어요. 이번 영상 촬영을 마지막으로 그분을 입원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쁜 놈이라고 생각해요. 저를 속인 구독자님이 뭔 죄가 있겠어요. 그분은 깨끗한 영혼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죄가 없습니다. 제가 나쁜 놈입니다. 수치스럽습니다만은 옥수수를 안 사갖고 왔어요. 저 환자의 도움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환자님 포인트가 기가 막혀요. 제가 아까 들어왔었는데 저 옆자리가 더 기가 막힌데 다리가 롱다리가 있어야 돼요. 지금 제 롱다리를 빌려줘서 지금 저 올라가 있지. 아까 잠수 있었거든요. 지금 열받으면 다리 뺏어갈 겁니다. 아저씨 다리 내놔요. 예? 사장님, 이게 얼마 안 들어온다고 사기치시면 어떡해요.
이 다리 하나가요.
왜?
이렇게 쾌적하게 만들어서 환경을?
그러니까 다리 내놔. 줘, 줘, 어떤 거.
뭘요?
옥수수.
아, 옥수수 저기 있다니까요.
아, 저기 이따 밥 먹으러 갈 거 아니야, 어차피. 밥만 줘.
어, 그래, 그래요. 뿌려놓고 와요, 일단.
응.
어. 나는 뿌렸으니까.
더 줘, 많이 줘, 많이 줘.
나는 뿌렸어.
아저씨 더 줘. 어, 대, 좀만 더 줘.
어, 나는 뿌렸으니까.
아, 내가 이것 때문에 저, 저기 가야 됩니다, 또.
옥수수 글루텐도 좀 가져가요, 반만.
내가 전화번호 바꾼다. 내 전화기를 바꿀 거야.
아까 나 편하게 물에 빠졌잖아.
제가 미친놈이죠. 저분은 죄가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아, 여기가 풍전지인지 송전지인지 모르겠습니다. 환자님이 굉장히 급하다고 해서 왔습니다. 좌대 다리가 없어서 좌대가 침몰하고 있다 그래서 왔는데요. 역시 침몰하고 있네요. 어, 지금 세팅을 마쳤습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정도 됐고요. 여기는 지금 오름수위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육초밭이 지금 잠겨 있는 상태인데, 지금 보시면은 저 안쪽으로 더 좋은 포인트가 있는데, 아, 저기는 정말 죽을 것 같더라고요. 들어가 봤는데 또 물은 더 이상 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하루 밤낚시를 즐겨볼 건데요. 고생한 만큼 보람 있는 좋은 붕어, 큰 붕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플랜비 낚시여행 출발합니다.
그러다 또 수중전도 저 빠질라 그래요?
아, 맥주 한 병인데 열이 받았고 그래. 열이 받아 사기꾼한테 사기를 당해가지고.
아, 나 오늘 또 사자 잡으려고 또 그러다가 또 사자 많이 나오잖아요.
아,
사자 잘 나오는데요. 아, 나 난감하네 이거. 이거 입고는 못 들어가는데.
오늘 안에 밥 먹을 수 있어요? 지금 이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 빨리 먹고 입천장 다 뒤어도 지금 우리가 지금 피크 타임이고 밥 먹으러 나와야 됩니까 이제?
내가 도저히 배가 고파갖고 안 되겠더라고.
아, 어? 이거 아니다. 아씨, 아씨, 아, 늦었습니다. 와씨, 아, 모기는 물고 죽겠네요. 아, 첫 입질 저거 저 구석에 박아놓은 거 백 퍼센트인데요 저거 붕어. 큰일 났네 이거. 어떤 거부터 해야 될지, 모기냐 붕어냐 지금 기로입니다, 기로. 아, 오, 지금 엄청 물리고 있어요. 오, 이 새끼들 목을 물어. 아, 이 나쁜 새끼들 이거. 왔습니다. 우와, 우와, 야 이거, 아, 야, 이 늦게 봐가지고 큰일 났네 이거. 곤란하게 됐습니다. 이야, 찌는 기가 막히게 올려줬는데요. 아, 아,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야, 여덟 치, 여덟 치 붕어입니다. 일단 살림망에 넣어야죠. 찌는 기가 막히게 올려줍니다. 어, 저또 왜 저기가 있어. 아, 그래도 첫 붕어 봤습니다. 야, 찌 올리면 기가 막히네요. 맞습니다. 그렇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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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예. 예.
아, 근데 씨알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 씨알이 조금 아쉬워요. 야, 또 어떻게 딱 일곱 치, 여덟 치, 여덟 치가 될뚱말뚱한 그런 딱, 어? 얘는 어디 갔어? 꺼진 거구나. 네, 두 수째. 송전지 구기가 그렇게 예, 풍전, 풍산지인지 여기 어디지? 하여튼 여, 저, 저수지명도 모르고 지금 내비만 찍고 왔습니다. 고기가 조금 약간 뭐라 그럴까요? 날씬한 감이 있습니다. 빵이 좋지가 않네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이건 뭐 이렇게 입질이 쭉 올라오죠? 아, 이게 붕어 아닌가요? 살친 느낌도 납니다. 이렇게 붕어들은 이렇게 방정맞 하는데요. 왔습니다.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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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예. 아, <laughs> 야, 이거 씨알은 똑같습니다. 일곱 치 넘고 여덟 치 안 되고. 얘네들, 어, 다친다. 가만히 있어. 아, 붕어는 깨끗하네요. 붕어 너무 깨끗합니다. 아, 케미가 약해요. 어, 케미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저희 지금 휴대폰 봤습니다. 방송을 한번 들어볼까 이런 <laughs> 아니란 생각으로 있었는데 이놈들은 어떻게 이걸 할까요? <laughs> 참나 돌아오. 야, 찌올림은 기가 막힌, 기가 막혀요. 아, 되게 추, 춥네요 이거. 이 옷을 갖고 감기 기운이 생길 정도로 굉장히 춥습니다. 나가서 옷을 입고 올까?
음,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이게 안 나오네요. 하, 집사람이랑 통화하면서 멋진 붕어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역시 아, 또 보면서 또 잔소리할 것 같은데요. 너무 빨랐다고. 아, 요즘에 또 유튜브를 보고 또 개입을 하기 시작하시더라고요. 너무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집사람님. 아, 좀 빨랐습니다. 음, 아, 근데 이런 왔습니다. 아우, 히트. 와, <laughs> 히트님은 일단 죽었다고 봐야 돼요. <laughs> 나 미치겠다. 야, 히트님이랑 통화하면 이렇게, 야, 나 찌가 기겁을 합니다. 기겁을 해. 와, 아, 히트님이 날 얼마나 맛있는 거 사주려고 이렇게. 네. 야, 찌 진짜 기가 막히게 뽑아줬는데 아깝습니다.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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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왜? 어머? 이게 지금 뜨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그래도 이게, 이게 얼마 만에 붕어입니까? 야, 이게 여기 이게 오름수위 이게 맞습니까 이거? 하, 일곱 치. 하, 변함이 없습니다. 여덟 치도 안 줘요. <laughs> 근데 붕어가 또 이렇게 애볐지? 야, 특이하네. 어메, 특이합니다. 붕어가 홀쭉해요. 계곡지 붕어. 아, 여기 풍전지인가? 여기 거시기터 아닌가? 배수터? 참나. 아휴, 어, 오래간만에 한수했습니다. 왔습니다. 와, 이게, 와, 이게 뭐지? 이 붕어인데? 와, <laughs> 참나 진짜. 똑같은데 똑같이 받았습니다. 아, 이거 또 뭐에 걸린 거야? 육초인데도 이거, 아우, 이게 또 터지겠네 이거. 아, 이야, 기가 막히게 올라왔는데 헛방이네요. 구루대나 한번 써볼까 지금 고민을 안 되겠습니다. 이제 작전을 바꿔야겠어요.
어휴, 이게 뭐지? 아, 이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야, 입질이 굉장히 난해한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똥꼬는 찍는데 안 되겠네요. 이거 살치가 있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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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 예, 걸었어요. 오, 여덟 치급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중에 뭐야 이거 빠졌어. 아하, 아, 구루댄 넣어놓은 건, 야, 빠져버렸네 붕어가. 이거 아, 여유. 아, 이번에 여덟 치, 여덟 치 넘었는데 그래도 그중 컸는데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아깝다. 예, 그래도 구루댄에 또 붕어가 붙는 것 같습니다. 왔습니다. 아, 또 빠졌네. 또 빠졌어. 입질 없어서 딴짓 하면 백 퍼센트 입질 옵니다. 야, 찌도 기가 똥꼬 찍어버리고. 야, <laughs> 어머, 그래도 휴대폰 안 빠뜨린 게 천만다행입니다. 아, 졸려. 네, 지금 한 시가 넘었습니다. 구독자님은 열심히 계속 하고 계신데요. 어, 어제 낮에 수중전 준비한다고 땀도 많이 흘리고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피곤합니다. 저는 항상 낚시도 좋지만 건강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잠시 차에 가서 텐트를 치고 쉬다가 새벽 낚시를 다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육초가 너무 많아서요. 낚싯대를 넣고 자면 내일 아침에 낚시를 못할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모두 걷어서 놔두고 아침에 새벽에 멋진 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씨알 좋은 녀석들이 나오질 않, 않고 있네요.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입질은 많이 봤는데 기온이 또 갑자기 떨어진 그런 느낌이 좀, 제가 요 근래 지금 패딩을 처음 입고 있거든요. 그것도 조황에 영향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